아직 수거 안 했어요. 이제 시작이에요. <laughs> 아, 이제 시작이고 오늘 첫날인데 너무 고통스러워. 지인한테도 그 누구한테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더 미쳐버리겠어요. KTX 타면 서울역에서 지하철 타고 간다고 치면 내려서 어떻게 가야 되나? 알아봐야 되나? 지하철 타고 올라와서 KTX 타는 데가 따로 있나? 저기 어디야? 지방 쪽에 갈 일이 있어서요. 지방 쪽. 아, 이거에 대해서 너랑 같이 가면 너는 이유를 내가 너한테 말을 할 건데 너한테는 말을 해도 되지.
쫄랑아, 쫄랑아. 아니, 아니, 쫄랑아, 그런 게 아니야. 다른, <laughs> 아, 해명 안 해도 돼. 내버려두면 돼. 우리의 깊은 뜻이 있어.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